손흥민은 이번 경기에서 진정으로 빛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의 움직임은 마치 축구 경기장에서 빛나는 별처럼 날카롭고 정확했습니다. 특히 그가 선보인 패스는 마치 예측 불가능한 마법과도 같았죠. 상대 수비수들은 그의 동작을 보면서도 그것이 결국 결정적인 패스로 이어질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한국 시간으로 이십일 일 열린 토트넘과 브렌트포드의 경기에서 토트넘은 삼 일로 승리를 거두었고 그 중심에는 바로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이 있었습니다. 전반전부터 활발한 침투와 드리블로 상대를 흔들었고 특히 다리 사이를 통과하는 패스로 만들어낸 브레넌 존슨의 골은 그날 경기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였습니다. 그는 이날 두 개의 결정적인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육만 명의 홈팬들을 열광하게 만들었죠. 손흥민은 이번 경기에서 단 한 개의 키패스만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두 어시스트는 경이로운 수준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손흥민은 유럽 무대에서 통산 백 도움을 달성하게 되었고 프리미어리그 통산 도움 순위에서도 공동 십팔 위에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손흥민의 이날 경기는 그야말로 마법과도 같았습니다. 그가 만들어낸 두 개의 어시스트는 단순한 패스를 넘어 상대의 허를 찌르는 예술적인 장면들이었죠. 특히 손흥민의 마지막 어시스트로 쐐기골을 성공시킨 제임스 메디슨의 반응은 경기 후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메디슨은 득점 후 유니폼을 벗어가며 기쁨을 표출했고 이후 믹스트존 인터뷰에서 손흥민이 마법이라도 쓴 줄 알았다 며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어 그는 오늘 손흥민의 활약은 내 축구 인생을 백팔십 도 뒤바꿔 놓았다 고까지 말하며 손흥민의 영향력을 강조했죠. 손흥민의 이런 활약은 단순한 개인의 기량을 넘어 토트넘의 리더로서 팀에 주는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실제로 경기 전까지만 해도 토트넘은 최근의 부진으로 인해 많은 비판을 받고 있었는데요. 여러 영국 매체들은 손흥민이 경기 내에서 고립된다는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지난 카라바오컵 역전승에도 불구하고 일부 매체들은 손흥민의 상황을 우려하며 손흥민이 콘테 시절처럼 팀 내에서 고립된다면 토트넘의 반등은 어려울 것이라 주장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번 경기에 사 삼 삼 포메이션을 선택하며 승리를 향한 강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주전 선수들을 대거 투입한 라인업은 토트넘이 이번 경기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했는지를 보여줬죠. 하지만 경기 시작과 동시에 불안한 출발을 맞이하게 됩니다. 브렌트퍼드의 음부호가 왼발 발리슛으로 선제골을 넣으며 토트넘의 골망을 흔들었죠. 그러나 브렌트퍼드의 리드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전반 팔 분 브렌트퍼드의 피노가 범한 치명적인 패스 실수를 놓치지 않은 토트넘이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메디슨의 슈팅은 상대 골키퍼의 선방에 막혔지만 슬랑케가 재빠르게 밀어넣으며 리그 데뷔골을 기록했습니다. 손흥민 역시 슬랑케에게 달려가 그를 안아주며 데뷔골을 함께 축하했습니다. 이 장면은 팀의 사기가 얼마나 높았는지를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전반 이십오 분에는 손흥민에게 절호의 득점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솔랑케의 패스를 받은 손흥민은 일 일 찬스를 만들어 골키퍼를 제쳐냈지만 아쉽게도 슈팅까지 연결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삼 분 뒤 손흥민은 오른쪽에 있던 브레넌 존슨에게 정확한 패스를 연결했고 존슨은 이를 오른발 슈팅으로 마무리하며 역전골을 터뜨렸습니다.
그동안 부진했던 존슨은 골을 넣고 손흥민에게 달려가 고마움을 표하며 그를 껴안는 장면이 카메라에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이 골은 팀 분위기를 반전시키는 중요한 순간이었죠. 브렌트포드의 역습이 살아나기 시작하면서 후반전이 진행될수록 토트넘 팬들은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이러다 역전당하는 거 아니야? 라는 걱정이 경기장 곳곳에서 들려왔죠. 그러나 이 불안감을 잠재운 것은 다름 아닌 손흥민이었습니다. 후반 사십 분, 역습 상황에서 손흥민은 반대편에 위치한 제임스 메디슨을 정확히 발견했습니다. 공간이 거의 없는 상황에서 손흥민은 상대 수비수의 발 사이로 절묘한 패스를 찔렀고 메디슨은 이를 침착한 칩슛으로 마무리하며 토트넘의 세 번째 골을 터뜨렸습니다. 메디슨은 득점 후 유니폼을 벗어 던지며 기쁨을 온몸으로 표현했고 손흥민과 함께 오랜만에 다트 세리머니를 선보이며 환희의 순간을 나누었습니다. 이 골은 토트넘의 승리를 확실하게 굳히는 쐐기골이었죠. 이후 경기는 삼 일로 마무리되며 토트넘은 홈에서 값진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손흥민은 이 경기에서 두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맹활약을 펼쳤고 브렌트포드 전체 팀보다 많은 한 개의 기회 창출을 만들어냈습니다. 경기 후 손흥민은 평점 아홉 점이라는 최고의 점수를 받았고 공식적으로 Man of the Match로 선정되는 영광을 안았습니다. 손흥민의 경기력을 두고 이제 예전 같지 않다 는 의견이 간혹 나오곤 하지만 그를 실제로 지켜본 이들은 전혀 다르게 평가합니다. 손흥민은 여전히 정상의 자리를 지키고 있으며 내리막길을 걷는 모습은 찾아볼 수 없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최근 A매치 일정을 소화하며 거의 휴식 없이 경기를 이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토트넘에서 플레이메이커로서의 역할을 완벽히 수행하며 눈부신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컨디션이 백 퍼센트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날 경기에서 보여준 마지막 어시스트는 그 어떤 경기에서도 보기 어려운 아름다운 패스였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이번 경기를 통해 손흥민이 팀의 리빙 레전드라는 사실을 더욱 확실히 느꼈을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이제 손흥민의 실력을 의심하지 못할 것이며 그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다시 한번 확인했죠. 경기 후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손흥민을 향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손흥민과 메디슨 모두 훌륭했다. 모든 선수들이 잘해줬지만 솔직히 마지막 골이 들어가기 전까지 나는 패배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손흥민을 경기에서 빼지 못했다. 그럼에도 손흥민은 나의 믿음을 완벽하게 충족시키는 활약을 펼쳤고 그가 이 팀의 원동력임을 다시 한번 증명해줬다. 며 손흥민에 대한 신뢰와 찬사를 보냈습니다. 브렌트포드의 감독 토마스 프랭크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패배에 대한 아쉬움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이길 수 있다고 믿었지만 손흥민을 중심으로 한 토트넘의 공격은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을 정도로 충격적이었다. 특히 손흥민이 마지막에 보여준 결정적인 패스 한 방은 우리를 완전히 좌절시켰다. 고 말하며 토트넘의 경기력에 대해 솔직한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토트넘의 부주장 제임스 메디슨의 발언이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메디슨은 손흥민의 마지막 패스를 받아 쐐기골을 성공시켰으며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유니폼 벗기 세리머니까지 선보여 언론의 주목을 받았죠. 그는 경기 후 믹스트존 인터뷰에서 당시의 결정적인 순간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난 골이 들어가기 전까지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전혀 감이 오지 않았다.
후반전이 시작되기 전부터 손흥민은 전방에서 기회가 많이 생길 것이라고 말했었다. 그래서 손흥민에게 공이 향할 때 나도 자연스럽게 그와 나란히 달리고 있었다. 하지만 상대 수비수가 가로막고 있어서 패스가 올 각도가 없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손흥민이 직접 마무리할 거라 생각한 순간 갑자기 상대 수비수 다리 사이로 공이 통과해 나에게 향하는 걸 보고 깜짝 놀랐다. 제임스 메디슨은 손흥민의 패스를 받았을 때의 순간을 마치 영화 같은 장면으로 묘사했습니다. 처음엔 내 눈이 잘못된 줄 알았다. 마치 마법처럼 느껴졌다. 라는 그의 말은 손흥민의 패스가 얼마나 기가 막힌 타이밍에 정확하게 들어왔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는 그 패스를 간단히 마무리했지만 너무나 기뻐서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고 합니다. 메디슨은 솔직하게 손흥민이 직접 슛을 했다면 역시 득점으로 이어졌을 것 이라며 손흥민의 득점 능력을 인정했지만 손흥민이 팀의 승리를 더욱 확실하게 하기 위해 자신에게 패스를 선택한 것을 존경한다고 밝혔습니다. 메디슨은 손흥민의 리더십과 팀플레이를 언급하며 손흥민은 순간적인 판단과 발 기술로 나에게 완벽한 패스를 줬다. 그는 득점보다는 팀이 확실히 승리하도록 하는 것이 목표였던 것 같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이와 함께 손흥민의 이런 모습을 볼 때마다 같은 선수로서 존경심이 생긴다. 왜 그가 주장 완장을 차고 있고 왜 그가 이 팀의 진정한 에이스인지를 다시금 깨달았다. 라며 손흥민에 대한 존경을 표했습니다. 이러한 메디슨의 발언은 토트넘 팬들에게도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팬들은 손흥민이 떠나면 토트넘은 바로 강등권으로 떨어질 거야 라고 말하며 손흥민의 가치를 강조했고 그가 떠나고 나서야 사람들은 그의 위대함을 깨닫게 될 것 이라는 반응도 나왔습니다. 또 다른 팬은 경기를 직접 봤는데 손흥민의 마지막 패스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이지도 않더라. 모든 기회가 그의 발끝에서 시작됐다. 그는 마치 살아있는 축구 동상 같았다. 며 손흥민의 경이로운 경기력을 칭찬했습니다. 손흥민에 대한 칭찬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가운데 그의 활약 덕분에 토트넘은 또 한 번 분위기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이날 두 개의 어시스트로 팀의 승리를 이끈 손흥민은 여전히 팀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흥민과 토트넘 간의 재계약 소식은 아직 전해지지 않았으며 여러 이적설이 계속해서 나돌고 있습니다. 많은 축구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바르셀로나, 마르세유, 뉴캐슬과 같은 팀으로 이적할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 세 클럽은 모두 손흥민을 차기 행선지로 염두에 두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죠. 그러나 손흥민이 어떤 결정을 내리든 그의 축구를 즐기고 있는 모습이 팬들에게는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 여러 클럽들이 손흥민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가장 유력한 후보로 바르셀로나, 마르세유, 그리고 뉴캐슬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바르셀로나는 전통적으로 유럽 축구의 상징적인 클럽으로 그가 합류할 경우 세계적인 무대에서 또 다른 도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또한 마르세유는 프랑스 리그에서 꾸준히 강팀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최근 유럽 대회에서의 경쟁력을 높이고 있는 만큼 손흥민이 새로운 리그에서 자신의 기량을 시험할 수 있는 무대가 될 수 있습니다. 뉴캐슬 역시 최근 프리미어리그에서 급성장하며 챔피언스리그 출전을 노리는 강팀으로 변모했기 때문에 손흥민이 합류한다면 팀의 상승세를 더욱 강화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토트넘 팬들은 손흥민이 팀에 남아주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가 토트넘에서 보여준 헌신과 리더십은 다른 어떤 선수로도 대체할 수 없는 가치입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스타 플레이어가 아니라 토트넘의 상징이자 팀을 이끌어가는 리더입니다. 그의 존재는 팀의 사기를 높이고 경기를 결정짓는 순간마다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렇기에 팬들은 그가 토트넘과 재계약을 맺어 계속해서 팀의 중요한 일원이 되어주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어떤 선택을 하든 축구 팬들은 그가 어디에서든지 자신의 축구를 즐기고 밝은 모습을 유지하길 바랍니다. 그는 이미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선수로서 자신의 결정이 무엇이든 존중받아야 마땅합니다. 손흥민은 경기장 안팎에서 언제나 성실하게 임하며 축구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이러한 점은 팬들이 그를 더욱 응원하고 그의 미래를 진심으로 지지하게 만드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토트넘과의 재계약 혹은 다른 클럽으로의 이적 여부가 어떻게 결정되든 손흥민이 자신의 축구 인생을 즐기며 활약하는 모습을 기대하는 것은 팬들의 공통된 바람입니다. 그의 밝은 미소와 열정적인 플레이는 모든 축구 팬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가 어디에서든 자신의 역량을 마음껏 발휘하기를 응원합니다.